안녕하십니까, 다해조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후지제록스의 DocuCentre IV C 이이육삼 모델입니다. 분당 그 이십삼 매 출력 속도를 자랑하고요. 그리고 에이디에프 같은 경우엔 분당 오십오 매까지 스캐닝이 됩니다. 현재 풀옵션 상태로서 복사, 팩스, 프린터, 스캐너까지 한 번에 다 작동이 다 가능하고요. 그 먼저 에이디에프 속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빠른 속도로 스캐너가 가능하고요. 분당 오십오 매까지 스캐너가 됩니다. 현재 걸리는 거 하나 없이 잘 들어가고 있고요. 소모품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토너는 검정이 칠십오 퍼센트, 파랑이 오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빨강이 오십 퍼센트, 옐로우가 칠십오 퍼센트고요. 기타 소모품도 전부 다 다 양호한 상태입니다. 출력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기계 컨디션을 알 수 있는 프린터 레포트를 출력을 할 건데요. 색상표입니다. 보시다시피 색감이 굉장히 좋죠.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프린터 상태를 좀 보여드릴 수 있게 출력을 걸어보도, 실제 이미지 출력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이미지를 뽑아봤는데요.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죠. 기계 상태는, 이 기계는 정말 컨디션이 월등히 뛰어나요. 보시면 이게 이 기계의 실제 카운터 상태입니다. 사용 매수가 십만 장밖에 되지가 않았어요. 굉장히 적게 쓰신 기계거든요. 그래서 기계 컨디션은 최상이고요. 저희 표현으로는 A급이라고 합니다.
이 기계는 한 삼십 인 정도 세시, 되시는 그 직원분들이 계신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좋으시고요. 해상도는 그 복사 같은 경우에, 복사하고 스캐너 같은 경우에는 육백 바이 육백이고 프린터 해상도는 천이백에 이천사백 디피아이로 굉장히 높은 해상도를 자랑하는 기계입니다. 그리고 고장이 잘 안 나요. 이 기계 저희들이 사실 중고나라 올리면 바로 나가더라고요, 매번. 그리고 중고나라 뿐만 아니라 저희가 로컬에서도 판매할 때 가장 선호하는, 선호하시는 기계 중에 하나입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모델로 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